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주시의 탄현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현면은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 그 밑에 갈현리입니다. 갈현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갈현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금산리입니다. 금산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금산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금승리입니다. 금승리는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금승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낙하리입니다. 낙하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한 지명이 됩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동리입니다. 대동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대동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만우리입니다. 만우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만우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지리입니다. 문지리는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법흥리입니다. 법흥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법흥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동리입니다. 성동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성동리 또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금리입니다. 오금리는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오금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축현리입니다. 축현리는 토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주시의 탄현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